운동하자.
어머.
옳지.
오야?
와, 진짜 대단하다.
확 담그라고 몸을.
아니, 너무 귀여워요.
이야, 이게 한번 데려다녀야겠는데.
어머, 어떻게 하지?
들어, 우와, 너 들어.
<laughs> 홈트개이너,
대박이다.
홈트개이너 복덩입니다.
홈트개이너.
복덩입니다.
복덩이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.
안녕하세요.
네.
이쪽, 이쪽, 이쪽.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 안녕.
우리가 여, 영상으로 조금 봤는데 운동할 때 많이 도와줍니까?
네. 어, 네. 한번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그래요. 이제 집에서는 하는데 밖에 나오면 이제 주위 환경이 그래가지고 혹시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어, 저도 처음 해보는데 그 좀 그래도 복덩이랑 쌓은 신뢰가 있기 때문에 아. 쌓은 신뢰가 있기 때문에 아. 어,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죠?
아, 예? 아, 그냥
아, <laughs>
아, 지금 너무 좋아서 이렇게 앉는 거야.
아, 귀여워.
복덩이가 네.
교감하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
어떡해, 귀여워.
교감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음, 좋아해, 좋아해, 좋아해.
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동물들이 이렇게 좀 몰, 모이는
알았어, 알았어. 어. 자, 그럼 한번 이제.
네, 맞아요,
네.
그런 사람이에요.
맞아요.
오 개월 됐어요. 아, 정말.
애기죠?
근데 이렇게 커요? 너무 격하게 반겨가지고.
야, 뚱이야. 왜냐면
네.
자, 복덩아, 한번 해보자.
복덩아 가봐봐.
<laughs> 자, 복덩아, 한번 해보자.
복덩아 가봐봐. 가봐봐.
한번 해보자. 복덩아 올라와. 앉아. 복덩아 올라와. 앉아. 앉아.
아, 아.
잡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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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똑바로 잡아주자. 옳지.
똑바로 잡아.
자, 여기. 자, 옳지. 자, 옳지. 시작할게. 시작할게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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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쿠,
둘.
어이쿠.
옳지. 옳지. 올라. 오케이.
쓰고.
이 정도면, 이야.
우와.
야,
형님 한번 해보실까요?
야, 너무.
내가요?
형님 한번 할 수 있을까요, 형님이?
근데 내가 될지 모르겠네.
<laughs>
<laughs>
내가, 내가 못 일어날 것 같아. 하나도 못 할 것 같은데.
여기 앉아.
역시.
야, 아무나 안 해주는구나.
복덩아,
오, 좋아, 좋아.
올라와. 올라와.
올라와.
옳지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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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한 발 더, 한 발 더.
옳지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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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한 발 더, 한 발 더. 한 발 더.
기다려.
자, 기다려. 복덩아. <laughs> 내가 문제야.
도와드릴게요.
예. 복덩아.
하나.
복덩아, 하나.
어, 그렇지.
잠깐만.
형님, 현빈 같아요. 현빈 같아요.
네.
선생님,
길렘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? 작년부터?
선생님이 더 힘들어 보여요.
현빈 같아요. <laughs>
복덩아. 복덩아. 복덩아.
아, 아이고. 어, 이거, 이거 저 시크릿 가든인데.
아, 너무 귀여워.
아니, 어떻게 하다가 이런 교육이 할 수 있게 된 거예요? 네.
복덩이가 사실 그 아픈 과거가 있는데요. 그 짖는 문제가 너무 심해가지고 파양된 강아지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좀 소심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호흡을 맞추다 보니까 밝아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복덩이 성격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
그랬구나.
보호자님이 진짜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밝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확실히 사랑으로 가르치면은 아이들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네.
아, 근데 이런 장기를 가르치는 것 자체가 네. 교감도 할 수 있고 이거를 가르칠 때 정말 재밌게 하는 거잖아요.
네네네.
저는 정말 운동할 때 강아지랑 같이 출입할 수 있는 헬스장이 있으면
네.
어,
아, 난 등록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
어, 저도
오, 진짜 맞아.
<laughs>
그런 헬스장이 있어서 복덩이랑 같이 이, 이 개인기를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.
좋겠다.
그러니까요.
네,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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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
복덩이가 성격이 진짜 좋다.
대단하다.
네.
기도. 옳지. 아이, 잘네. 기도. 옳지.